영국에서 물 건너온 찐 영국인
Welcome to England.
피터의 진짜 영국식 영어.
진짜 영국식 영어.
철가루 황재숙님의 의뢰주신 사연인데요. 얼마 전에 친한 지인이랑 만나서 커피를 마시는데
나 매직펌 했는데 전보다 10살을 어려 보이지 않아? <laughs>
네, 뭐 괜찮으시네요.
그러니까 자기도 나처럼 예쁘게 꾸미고 화장도 좀 해봐. 아우, 너무 신경 안 쓰고 다니는 거 아니야? 남편이 형이라고 부르겠어. <laughs>
진짜 이러는데 열받더라고요. 그 언니 진심 하나도 안 예쁘거든요. 그래서 속으로만 흥! 호박에 줄 긋는다고 수박 되나? 톡 쏴줬습니다. 피터, 호박에 줄 긋는다고 수박 되나? 이 표현 영국식 영어로 알려주세요. 박동철님이 피터는 스트레스 받을 때 어떻게 풀어요? 제 와이프는 그냥 먹더라고요. 하셨습니다. 피터, good morning, how are you?
I'm fabulous. How are you doing?
Fantastic.
Good, good, good. <laughs>
피터도 스트레스 받는 일은 있죠. 누구나.
아이 둘 키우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아요.
<laughs>
네.
그럼 진짜 어떻게 풀어요?
저는 영국 사람들 좀 많이 이 방법 쓰는 것 같아요. Eat lots of chocolate. I'm a chocoholic. 그런 표현도 있어요, 영국에. 진짜 초코 중독. 그래서 chocoholic.
야, 근데 우리도 당 떨어지거나 녹화하거나 좀 피곤하면, 아니 그래서 녹화장에 가면 초콜릿이 유난히 좀 많이 있어요.
<laughs> 아, 그렇죠. 맞아요.
초코 들어가는 성분의 과자라든지.
맞아요.
근데 실제 좀 도움이 돼요.
맞아요.
한 10시, 11시쯤 되면 초콜릿 하나 먹을까?
피곤할 때도 <laughs> 저는 매일매일 초코 한 3개 정도 먹는데 영국의 초코 그 편의점 가면 초코 그 뭐지 그 aisle 같은 거 그 공간이 너무 커요.
오.
너무 다양하고 미국 초코랑 너무 달라요. 미국 초코 좀 기름이 있어요. Oil based. 아, 진짜 까는 거 아니고요. 다른 사람 왜 그러세요?
아니, 한동안 미국 얘기 안 하셨다가 몇 주 좀 쉬었는데 다시 또 슬슬 올라오네요.
근데 네. 아니, 영국 초코는 milk base예요.
어어.
그래서 훨씬 더 creamy하고 솔직히 더 맛있어요.
오.
솔직히. 네.
<laughs> 자부심.
<laughs> 네.
아, 그래서 핫초코도 많이 드시죠?
영국 사람들도 핫초코 되게 좋아하죠. 어른들도. 네. 애들 말고.
핫초코라 그래요? 핫코코아라 그래요?
We usually call it hot chocolate.
핫초콜릿.
네, hot chocolate.
알겠습니다. 핫초코.
<laughs>
다음 영국 가면 또 초콜릿 한번 드셔보시고, 피터와 함께하는 진짜 영국식 영어 이번 주 주제가 한국의 관용구잖아요.
네.
오늘 의뢰받은 표현은 호박에 줄 긋는다고 수박 되나인데, 자, 이걸 영국식 표현하기 전에 일단 호박에 줄 그으면 수박 된다 이런 표현을 들어본 적 있나요?
아니요. 여기서 처음 봤는데 너무 재밌네요.
이번에 처음. 아, 그쵸.
네.
호박은 이제 보통 그 이제 pumpkin이 수박은 색깔이 좀 다르잖아요.
그쵸.
근데
하고 조금 못생긴 걸로 알고 있잖아요. 한국의 호박라고 하면 그렇죠.
보통 이제 안 좋게 남들 못생긴 게 비유할 때, 호박같이 생겨가지고
네. 외국에는 특히 딸내미한테 귀여울 때 이 말을 써요. 반대로 귀여울 때. Oh, my little pumpkin.
pumpkin이라고.
이런 식으로.
오,
그래서 그 말 들으면 기분 나빠하지 마요. 외국에서는. <laughs> 네.
외국에서는, 우리나라에서는 호박은 거의 그냥 기분이 좋을 수가 없어요.
<laughs> 그렇죠. 맞아.
근데 이제 줄을 그으면 이제 수박이 사실 보일 수 있죠, 언뜻.
<laughs> 그렇죠. 근데 아닌데.
근데 looks like a watermelon, but no pumpkin.
<laughs> 오케이.
그러면은 요거 이제 관용구니까 요렇게 가야 되겠군요.
네.
호박에 줄 긋는다고 수박 되나. 안 바뀌는 거잖아요.
네.
있는 그대로니까.
그렇죠. 아무리 해도.
You never change.
<laughs> You never change.
Just be yourself.
You never change. You never change라는 표현 진짜 남편하고 와이프 사이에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기분 안 좋을 때. 넌 역시 여전해. <laughs> 이런 식으로.
넌 절대 안 바뀌어. 와, 이것도 기분 되게 나쁘네요.
또 회식에 늦게 왔네. You never change.
You never change.
이런 식으로. 네. 부정적으로 <laughs> 많이 쓰는 것 같은데.
아니고요.
네, 아니에요.
이거는 이거 어때요?
네.
2단계. 호박에 줄 긋는다고 수박 되나는 사실 너 있는 그대로 태어난 그대로 만족하며 살아야 되는 거잖아요.
아, 오케이.
나를 믿어라 해서 아예 그냥 이거 어때요?
네.
Respect your DNA.
Respect your DNA.
너의 DNA를 존중하세요.
<laughs>
어차피 너는 can be watermelon.
Respect your DNA. 이거 참 기발한 아이디어예요.
그죠?
재밌어요.
You should respect your DNA.
<laughs> 근데 영어로 그런 의미를 담기려면 그냥 accept your DNA.
받아들여라.
네.
Accept your DNA. 그것도 좋네요.
이거 말이 와닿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.
자, 하지만 자, 오늘 그래도 약간 그래도 오늘 funny는 했죠.
<laughs> 좋네요. 네. <laughs>
예.
네, 좋았어요. 재미는 있었어요.
맞아요. 틀리더라도 표현이 뭔가 센스 있거나 유머는 있어야 돼요.
<laughs> 네.
자, 그렇다면 피터가 준비한 오늘의 표현 만나볼까요?
It's like putting lipstick on a pig.
One more time, please.
It's like putting lipstick on a pig.
It's like putting lipstick on a pig. It's like putting lipstick on a pig인데, 자, 왜 이런 뜻이 되는 거죠?
네, 이거 그 호박 표현보다 한 단계 더 심한 것 같아요. 돼지한테 립스틱 바르듯이 돼지는 돼지야. 어떻게 하든 화장 아무리 <laughs> 아무리 이렇게 발라도 그러니까 이거 사람한테 쓰면 기분은 진짜 나쁘지만 어떤 때 필요해요. 진짜 이 꽁트처럼.
그러니까 우리나라 표현 중에 한 번 해병은 영원한 해병이라는 표현이 있거든요.
해병이 뭐죠?
그 해병대 marine.
아, 네네네.
그것처럼 한 번 돼지는 그냥 돼지 이거잖아요, 지금.
<laughs> 맞아요. 네.
바뀔 수 없으니까.
네. 근데 그런 사람들 진짜 아무리 꾸며도 조금 좀 그런 사람들 <laughs> 있잖아요.
네.
이 표현 딱 적절해요. It's like putting lipstick on a pig.
그래서 노력하는 자신은 사실 좋긴 한데 보통 이제 안 바뀔 수도 있으니까 돼지가 립스틱을 바른다고 돼지가 돼지지 뭐 그죠?
<laughs> 네. 네, 이거 그 사람한테 직접 말하는 것보다 뒷담화 할 때 많이 써요.
이거는
<laughs> 네.
그치, 이거 앞에서 하면 안 되죠.
그렇죠. 네, 기분 안 좋아요. 근데 이 표현 진짜 있어요. 많이 써요.
앞에서 매직 펌 했는데 나 어때? 10년은 어려 보이지? It's like putting lipstick on a pig. 이러면 안 됩니다. So rude.
인연이 끊어요. 네, 끝이에요.
아.
<laughs>
자, 오늘은 그러면 립스틱도 있는데 pig, pig, pig 스펠링은요?
PIG. 되게 간단하죠.
Pig, 돼지. 그러면 좀 귀엽게 pig라고 하죠. Piggy 하는 건 어때요?
그거 조금 더 소프트하게 만드는 거야.
그죠?
It's like putting lipstick on a piggy. Oink oink 이런 식으로 하면.
약간 오잉
<laughs>
오잉 오잉. <laughs> 피터의 진짜 영국식 영어 황지수님 의뢰주신 영국식 표현. 자, 어떻게 말한다고요?
It's like putting lipstick on a dang.
땡에 들어갈 단어 샵1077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 100원 고릴라는 무료입니다. 피터, have a wonderful day.
Have a lovely day.